어서 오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전지윤 생일 축하합니다.
Not sorry, I'm a bad girl crazy. Hey. Not sorry, I'm a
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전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선글라스가 굉장히 잘 어울려가지고. 다 차리신 거예요, 직접?
네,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시월 십오일에 생일이시라고.
네. 오, 맞아요.
그래서 미리 생일 파티를.
와, 아, 이거 되게 감동이다. 아, 이거 제가 가져온 술이에요.
아, 네. 아, 소주.
네. 어, 이거 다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잠깐, 이거 지금 불안불안해서 미치겠는데, 이거.
인어공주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아, 그니까. 그것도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생일 선물도 준비해봤어요.
진짜요?
네.
진짜로?
생일 선물.
사비?
네.
<laughs> 어, 감사합니다.
디퓨저. <laughs>
제가 아리엘 그려져 있는 거 거의 다 모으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건 없어요.
어, 진짜요?
디퓨저는 없어요. 한 번도 안 샀어요. 오, 대박.
어, 나도 아내는 처음 봐가지고. <laughs>
아, 근데 제가 한 끼도 안 먹고 와가지고 지금 너무 배고파서.
드세요, 드세요.
아, 네, 진짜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 직접 끓이신 거예요? 진짜로?
대표어요.
아, 아, 역시 밀키트의 맛이 죽이네요.
<laughs>
제가 또 주사가 있어서 좀 취하면 안 돼요.
잘 드시는 것 같던데. 주사가 어떻게 되세요?
욕을 해가지고.
너무 좋다. <laughs> 장난 아니야.
좋다고? <laughs> 듣고 싶으시면 뭐. 아,
저희 오늘 호칭은 어떻게 할까요?
아, 호칭 맞아.
반모 가능?
아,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고 놓는 걸로 완전히.
언니 근황 올림픽 나온 것도 봤거든.
아.
나 오늘 찍었어, 이거 오기 전에, 언니 오기 전에.
어, 진짜?
응, 근황 올림픽.
오. 나 그 근황올림픽 찍는, 찍으시는 분이 친한 오빠야.
거기서 보니까 혼자서 그 기획사를 없이 또 지금 혼자여가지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내가 그렇게 했거든. 그, 근데 그게 진짜 힘들어가지고. 그 막 보도자료 이런 것도 내가 썼어.
막 기사 이렇게
기사 이런 거. 메이크업도 혼자 했을 때 있고, 인사드리러 커피 사들고 진짜 매니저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내가 이제 그런 거를 한 적이 있지. 어? 쟤 왜 저러지? 라고 볼 줄 알았는데 그걸 되게 따뜻하게 맞아주셔가지고 나는 되게 기억이 좋아.
음,
나는 되게 빠-, 내려놓는 걸 되게 빨리 한 스타일인 것 같아.
한 수 배워야겠어. <laughs>
와우.
금지어 정해가지고 많이 쓰는 오 대 그 단어? 아니 근데, 아 진짜, 헐, 대박, 뭐라고? 하나씩만 정해줘가지고 단어를.
음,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언닌 근데 난 진짜.
아 근데를 어떻게 안 사용해? 그럼 그런데라고 해야 되나?
시작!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영어? 언니 엠비티아이 혹시 뭐야?
나 이엔티제이야.
나는 이엔티피인데
이엔티피? 나 원래 이엔티피였어.
왜 J로?
근데 그냥 근데 그냥 아 열받네. <laughs> 이따가 그 술 따를 때 좀 이렇게 덜덜 떨릴 수도 있나?
아, 왜, 왜, 왜?
<laughs> 아니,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내가 수전증이 진짜 심해가지고.
어. <laughs> 아니야. 짠! 짠!
같이 지 들어가잖아. <laughs> 무슨 지야, 한자?
복지야.
어? 나도 복지야. <laughs>
진짜? 나 복지 처음 봐.
나도.
그럼 복지에 뭐 무슨 담이야?
담을 담.
아, 복을 담는 누가 지으신 거야?
<laughs> 점쟁이. 오만 원 주고.
오만 원 너무 싸게 팔아넘긴 거 아니야?
아,
그럴 수 있다. 맞네. 음.
언니는 이름 누가 지어줬어?
기억이 안 나는데 엄마인 것 같아. 마지막에는. 원래 윤지였는데 아, 윤지 뭔가 이상하다고 해서 지윤으로 바꿨다고 들었었어.
어.
아니 엄마가 점을, 아 점인가? 뭐 사주를 보러 갔는데 내 이름이 약하다고 했나? 좋은데 약하대. 그냥 놔두려고 했는데 엄마가 이미 나한테 얘기를 안 하고 바꾼 거야.
이름을?
어. 그래서 엄마가 나를 부르는 이름은 따로 있어. 첫 번째 이름은 서이였고, 음, 그리고 두 번째 이름은 지금 도하야.
서이. 도하?
<laughs> 이름이 많아. 근데 지금은 도이, 도하로 정착됐어. 집에서는 그냥 도하라고.
도하. 오, 신기하다. 본명으로 활동을 하니까 약간 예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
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서로 예명 지어주기 어때? 그리고 그걸로 오늘은 하루 동안 부르는 거야.
어, 예명주기? 오. 좋아, 좋아. 그 예명이 있어가지고. 그 도하가. <laughs> 아, 원하는 스타일이 있어? 혹시?
시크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는데 시크한 걸 바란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름이라도 시크한.
아, 이, 아. 식스 어때?
있어 여기 문신.
아!
언니는 남이?
남이? 그저 눈치만 보고 있... 계속 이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은.
남이 버니?
너무 막 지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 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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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니.
노래 맞추기 게임 준비했거든.
어? 혹시 최신으로 하면 나는 그냥 죽는데.
그러니까 최신은 나도 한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저 아무것도 몰라요. 넵.
아!
식스!
오마이걸 살짝 설렜어?
오, 정답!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식스도 알았던 것 같아.
어, 어.
맞지, 맞지? 이제 진짜 본 게임.
갑니다.
버니! 빅뱅! 마지막 인사. 와! 대박! 아, 근데 좀 헷갈렸다. 어, 이거 되게 나 잘하네?
네, 어. 갑니다. 네, 기대하라고.
아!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정답.
아, 이거는 모르면 약간 좀.
자, 갑니다.
넵. 버니! 미스 A, Bad Girl Good Girl.
정답.
아! 아, 그거였어? 아, 나 딴 걸로 알았어.
갑니다.
식스?
틀리면 벌 한 번 마시는 거예요.
아이유의
삼.
아이유?
끼미
오잖아.
그게 제목이 뭐지?
별이 있잖아.
이거 있잖아. 아, 제목이 뭐지?
기회, 기회, 기회 이쪽으로. 기회 있죠.
아이유 내 손을 잡아? 와!
아, 내가 다 줬어.
오! 버니! 소녀시대 Gee.
정답.
아! 예.
이거 이제 마지막 한 문제로.
버, 버니! 포미닛 뮤직! <laughs> 이거 모르면 난, 난 이거 다 마셔야 돼.
아, 근데 어떻게 몰라요, 자기. 언니 노래 들어보니까 보컬이 진짜 좋더라고.
<laughs>
혹시 노래 한 곡 불러줄 수 있어?
노래 한 곡? 그럼 답가도 해, 해줄 거야?
답 가능.
가능? 아, 오케이. 반주 필요 없어. 나 그냥 부, 무반주로 부를 건데.
어. <laughs>
아, 솔로곡은 아니고요. 제가 밴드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곡인데 그거를 부르려고. One, two, three.
I know 우주 안에 우린 그저 작은 모래야. 그러니 흘러가는 대로 좀 내버려둬 내버려둬 내버려둬. We are young forever.
오.
아, 이렇게.
We are young forever.
답가.
아니, 이렇게 노래 잘하는데.
<laughs> 아, twenty-four seven 좋아한다 했는데.
어, twenty-four seven 볼까?
twenty-four seven 모두 잊고.
twenty-four seven 모두 잊고 Get it get it get up 춤을 춰.
와, 대박 대박.
Get down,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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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매일매일 아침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 힘이 빠져 오늘도 to the left, to the right, to the left, to the left, to the right. 지옥 같은 지하철에 꼼짝달싹할 수 없는 이런 내가 불쌍해. To the left, to the right, to the left, to the left, to the right. 오늘만은 삐뚤어질래. 눈치 보지 말고 와. Can you feel it twenty-four seven 모두 잊고 Get it, get it, get up. 춤을 춰. 몸이 후끈 달아올라. Right 어떡하노. 터질 듯한 비트 위에 너를 맡겨봐. Oh, wanna get down 미친놈 로데오 boom clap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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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Wanna get down 미친놈 로데오. 여기까지. <laughs>
아! 진짜 감동이다.
언니 혹시 나한테 부탁할 거 있어?
너무 많지. 삼천만 땡겨줘 뭐 이런 거. <laughs> 아, 엠오유?
엠오유라고. 내가 언니한테 부탁할 거.
어. 아, 여기다 써야 돼. 우와.
<laughs> 언니 잠깐 보지 말고 있어봐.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짠.
어, 너무 귀엽다. <laughs>
<laughs>
버니는 식스의 노래에 피처링을 해줄 것을 약속한다. 식스는 버니가 부를 때 어떤 프로그램이던 상관없이 나올 것을 약속한다.
아, 뭐 이런 걸.
어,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지장 찍어. <laughs>
어우, 공증 받아가지고 막 그런 거 아니죠?
빼박 빼박.
와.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하루 했잖아 같이.
어, 맞아.
소감이 어때?
아, 처음 만남인데도 사실 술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너무 한 번에 가까워진 것 같고 갑자기 이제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잘 되길 응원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나 도아 화이팅!
우리 지담이 화이팅!
<laughs>